주어진 원에서 점 A는 고정된 점이고 점 B는 원주 위를 움직이는 동점인데 각 비오에이의 측정값은 현재 삼십 점 이육 도인데 점 B의 위치에 따라 바뀌는 것은 잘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각은 회전한 양이니까 현재 위치에서 각은 백팔십 도보다 커야 하는데 측정값은 원하는 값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고민하다가 백팔십 도보다 큰 측정값은 사이클로이드로 해결하였는데 해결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원점에서 출발하여 오른쪽으로 굴러가는 원에서 호 P, P'의 길이는 선분 오피의 길이와 같고 부채꼴에서 호 L의 길이는 알티인데 반지름 R은 일 점 오영이고 중심각 T는 일 점 삼오 라디안이므로 알티의 곱 L은 이 점 영이가 되고 점 P의 위치에 관계없이 점 P의 X좌표는 호의 길이 L과 같습니다.
이제 반지름의 길이를 일로 바꾸어 원을 굴려보면 사이클로이드에서 호의 길이는 항상 선분 오피의 길이와 같으므로 호의 길이는 점 P의 X좌표와 같아 R은 일일 때는 중심각의 크기가 점 P의 X좌표와 같게 됩니다. 결국 회전각 T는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X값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되고 점 P의 위치에 따라 각의 크기가 바뀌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 맨 윗줄의 측정값은 회전각 T의 크기를 도로 나타낸 것입니다. 정리하면 원점으로부터 원이 X축의 양의 방향으로 굴러가면 점 P의 X값은 점점 커지게 되고 그에 따라 중심각 T의 값도 한없이 커지게 되므로 백팔십 도, 삼백육십 도보다 큰 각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.
덤으로 K는 오 점 오로 유리수인 경우에 내접원을 작도해볼까요? 두 원의 반지름의 비가 오 점 오 대 일이므로 오십오 대 십과 같고 결국 십일 대 이가 되어 선분 오에이를 구 대 이로 내분하는 점 B를 잡아 중심이 B이고 큰 원에 내접하는 원을 작도하면 됩니다.
K는 오 점 오인 경우에 하이포사이클로이드를 그려보겠습니다. 현재 점 P는 원점에 있으므로 모든 측정값이 영입니다. 원점에서 점 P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여보면 점 P의 X좌표는 영 점 팔오이고 그에 따라 점 A'이 원주 위를 회전한 각은 값이 같은 영 점 팔오 라디안입니다. 라디안을 각의 단위 도로 환산하면 사십팔 점 오일 도가 되겠네요.
이제 점 P를 좀 더 움직여 볼까요? 백팔십 도보다 큰 각도 측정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보다 큰 각도 측정 가능하네요. 다시 돌려놓고 큰 원에 내접하는 작은 원을 작도하겠어요. K는 오 점 오인 경우이므로 큰 원과 작은 원의 반지름의 비가 오 점 오 대 일이고 큰 원에 내접하는 원을 작도합니다. 큰 원에서 A'이 회전한 각이 T이므로 작은 원에서는 점 O'을 중심으로 점 A'을 오 점 오 배, 방향은 음의 방향으로 회전시켜야 하겠지요. 그 점을 에이 투 프라임이라 하면 에이 투 프라임의 자취가 K는 오 점 오인 하이포사이클로이드가 됩니다. 이제 전체를 그려보겠어요. 점 P가 X축의 양의 방향으로의 움직임을 활용하여 원주 위를 도는 점 A'의 회전각을 나타낼 수 있었기 때문에 K는 오 점 오인 하이포사이클로이드를 그릴 수 있었어요. 합동인 곡선도 뾰족점의 개수도 열한 개인 K는 오 점 오, 즉 K는 유리수인 하이포사이클로이드였어요.